나도 노안인가? 읽기 할 때 작은 글씨가 흐릿해? 영상 목적 소개. 간단한 식습관과 운동으로 노안 늦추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이. 노안 원인 및 특징 설명. 정의. 수정체 탄력성 감소로 인한 노화성 근거리 시력 저하. 발생 시기 보통 사십 대 이후 흔히 시작됨. 삼. 노안에 좋은 음식. 비타민 어 카로틴 당근, 고구마, 호박 등 야맹증 시력 유지. 비타민 C and E 키위, 감귤류, 해바라기씨 항산화 효과. 루테인 지아잔틴 시금치, 케일, 달걀 노른자, 황반 수정체 보호. 오메가삼 지방산 연어, 호두 등 망막 건강, 눈 건조 완화. 아연 굴 육류 비타민 A 운반, 망막 기능. 사. 생활습관 and 보조책. 이십만 이천이십 법칙 화면 이십 분 이십 피트 멀리 이십 초 전환. 자외선 차단 and 금연, 선글라스 착용, 흡연 피하기. 충분한 수면 수분 섭취, 인공눈물 보충 건조 방지. 오. 전문가 의견 and 한계. 운동법 단순 눈의 피로 완화 목적, 노안 자체 개선은 어려움. 시력 교정 안경, 콘택트, 수술 등 필요성. 육. 눈 운동 시연. 펜슬 푸시업 연필을 코끝까지 가까이 가져오기 초점 유지 뗐다가 반복. 시계 방향 눈 돌리기 십자 팔자 운동 초점 근육 자극. 음식 습관 운동을 조합해서 눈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단, 노안 자체를 완전히 되돌리기는 어렵고 증상 개선을 위한 안과 진료 및 교정이 필요할 수 있어요. 눈 건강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